갖은 보물을 구하다가 나찰에 쫓기더라도 장자와 같은 현인으로 나투사 구원해 주시네. 재물을 주시는 중보관음이시다. 갖가지 보물 가지고 계시어 중생들을 부자로 살게 해주신다. 오른 손가락이 땅을 가리키며 왼손이 무릎 위 혹은 땅을 짚고 있다. 약간 왼쪽을 향하여 편하게 앉아있는 부귀하고 부덕한 장자의 몸으로 나투어 제도하신다. 중보란 갖가지 보물이라는 뜻이다. 보물 중에 보물은 부처님 말씀인 경전이므로 중보관음 보살님이 경전을 들고 계신다. 물질적 보물은 그 가치가 유한하지만 정진적 보물인 불성을 밝히게 된다면 생사를 초월하는 더한 가치이므로 중보관세음 보살은 중생의 진정한 값어치 있는 보물인 불성의 가피를 주신다. 이 중보관세음 보살의 가피를 받아 소원 성취하고 재물을 일으키려면 첫째, 관세음보살에 대한 믿음은 한결같아야 한다. 둘째, 무엇이든 모든 정성을 다해야 한다. 셋째, 사람들 스스로 열심히 노력하며 일해야 한다. 넷째, 기도하는 간절한 마음으로 주변 사람들을 대한다. 다섯째, 관세음보살을 대하는 마음으로 정성다해 일한다. 여섯째, 매일 숨쉬듯 관세음보살님을 연호하고 기도한다. 이런 마음 가지고 생활에 임할 때 우리는 중보관음 가피로 어떤 소원도 모두 성취할 수 있가라. 묘봉사 현각대일 합장.